네, 댄스 강사 제이님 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무도 보지 않는 것처럼 춤추며 즐겁게 사는 줌바 강사 제이입니다. 갱년기 질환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이름하여 갱년기 수류탄 폭발 막는 방탄 댄스.
사실 말이죠. 많은 그 주부님들이 그래서 그 줌마 댄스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 음. 줌마 아니고 줌바.
아, 줌바. 줌마 댄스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주머니를 줌마라 그러니까.
줌바. 줌바.
아, 그래요? 줌바 댄스라고 알고 있는데.
줌바. 아니에요. 줌바.
예.
네. 마지막 하나. 이건 정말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걷기. 골반을 살짝 흔들면서.
아. 살랑살랑 하는 느낌 나네요.
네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줌바가 무릎에 좋은 이유가
음. 오, 오.
어, 이렇게 운동하면.